안녕하세요, 박시은입니다. 오늘 제 화장 어떤가요? 사실 이렇게 오늘 화장을 진하게 한 이유는 마녀공장 퓨어 클렌징 오일의 세정력을 보기 위해서예요. 저는 아주 민감하고 건성인 피부라서 과연 이걸로 지웠을 때 당김이 없이 잘 지워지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laughs> 이건 사담인데 제가 이런 좀 촌스러운 메이크업을 한 이유는 사실 <laughs> 천구백팔십 년도에 일본 아이돌 나카모리 아키나상 영상을 보고 너무 쇼크를 받았습니다. 아이미스터 쇼 꼭 들어보세요. 따뜻한 미온수만 준비를 했어요. 이 두 개로 씻어보겠습니다. 펌핑은 한 두세 번 정도 할게요.
Everybody's here to find the love. Everybody's talking and having a good time tonight. I like it how you do
네, 일단 클렌징 오일로만 세안을 해봤어요. 세안을 하고도 제가 되게 건성인 피부인데 사실 건성 피부가 오일을 쓰면 좋지 않다는 의사분들의 소견도 있어서 오일만 썼는데도 사실 당기지는 잘 않고요. 다만 제가 그 입생로랑 착색이 되는 틴트 라인을 발라서 그런지 네, 입술은 잘 빡빡 문질러도 지워지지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얼굴에 남아있던 뭐 에어 쿠션이나 선크림 이런 거는 아주 깔끔하게 제거가 된 것 같고, 무엇보다 클렌징 오일로 씻었는데 피부 보호막이 벗겨지지 않고 세정이 된 것 같아 되게 만족합니다. 감사합니다. 마녀공장 퓨어 클렌징 오일 추천해드려요.